여러분, 혹시 이런 상상 해보신 적 있으세요? 내가 머릿속으로 그리는 세상, 그 어떤 세상이든 그걸 그냥 뚝딱 만들어서 직접 그 안으로 들어갈 수 있다면요?
지금 보시는 이 화면들, 뭐 네온사인이 번쩍이는 미래도시의 레이싱 트랙도 있고요. 햇살이 쨍하게 쏟아지는 너무나 사실적인 도시 풍경, 아니면 저기 신비로운 버섯으로 뒤덮인 외계 행성까지 이게 그냥 그림이 아니에요. 놀랍게도 이 모든 게 에이아이가 만들어낸 살아 숨쉬는 세상의 한 장면이라는 겁니다.
바로 이 상상, 이 엄청난 상상을 현실로 만들어주는 열쇠가 오늘 이야기할 구글 딥마인드의 프로젝트 지니입니다. 이건 그냥 멋진 이미지를 짠 하고 보여주는 그런 에이아이가 아니에요. 차원이 다릅니다. 말 그대로 우리가 직접 그 세상에 들어가서 막 돌아다니고 탐험하고 플레이할 수 있는 가상현실 그 자체를 통째로 만들어내는 기술인 거죠.
자, 그럼 오늘 어떤 순서로 이 놀라운 기술을 파헤쳐 볼지 한번 쭉 훑어보고 바로 시작할게요.
먼저 프로젝트 지니가 도대체 뭐냐, 이걸 알아야겠죠. 이건 우리가 지금까지 알던 에이아이와는 좀 다른 완전히 새로운 종류의 에이아이인데요. 바로 월드 모델이라고 부릅니다.
이 월드 모델이라는 게 뭐냐면요. 비유를 들어볼게요. 우리가 잘 아는 챗 지피티 같은 언어 모델이 글을 쓰는 작가라고 하고 미드저니 같은 이미지 생성 에이아이가 그림을 그리는 화가라고 한다면 프로젝트 지니는 그 모든 걸 담아내는 세계 전체의 설계자 같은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그냥 겉모습만 쓱 그려주는 게 아니라는 거죠. 이 세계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 물리 법칙이나 심지어 보이지 않는 공간까지 전부 이해하고 기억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캐릭터를 왼쪽으로 딱 움직이잖아요. 그럼 지니는 아, 왼쪽으로 갔으니까 세상이 이렇게 변해야겠구나 하고 실시간으로 계산해서 그 다음 장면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냥 멈춰있는 그림이랑은 차원이 다른 개념인 거죠.
이 타임라인을 한번 보세요. 발전 속도가 와, 정말 말도 안 되게 빠릅니다. 생각해보세요. 불과 얼마 전인 이천이십사 년 이월만 해도 지니 원은 고작 일 초짜리 아주 단순한 투디 게임을 만드는 수준이었어요. 그런데 불과 이 년도 안 되는 시간 안에 사진처럼 생생한 쓰리디 세상을 만들고 심지어 물체가 눈앞에서 사라졌다가 다시 나타나는 그런 객체 영속성 문제까지 해결하는 수준까지 발전할 거라고 예측되고 있습니다. 이 속도 정말 엄청나지 않나요? 우리가 상상하는 모든 걸 만들어내는 시대가 정말 코앞에 다가왔다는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자, 그럼 이제 이론은 그만하고 그래서 이걸 어떻게 쓰는 건데 하는 궁금증을 풀어볼 시간입니다. 여러분이 직접 나만의 첫 번째 세상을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 그 과정을 한번 따라가 보죠.
세상을 만드는 방법, 이게 생각보다 훨씬 간단해요. 딱 세 단계면 됩니다. 자, 첫 번째, 그냥 텍스트로 원하는 걸 설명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중세 판타지성 이런 식으로요. 두 번째 단계는 뭐냐? 지니가 이걸 바탕으로 대략적인 스케치를 쓱 보여주거든요. 그럼 그걸 보고 아, 저기 지붕 색깔은 파란색으로 해줘. 이렇게 수정을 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그냥 생성 버튼만 누르면 끝입니다. 그럼 바로 내가 탐험할 수 있는 세계가 눈앞에 짠! 하고 나타나는 거예요. 정말 대단하죠? 누구가 자기만의 세상을 만드는 창조자가 될 수 있는 시대가 온 겁니다. 자, 그렇게 세상이 만들어졌어요. 그럼 이제 돌아다녀야죠? 이것도 정말 쉬워요. 보세요. 키보드에 더블유에이에스디 키로 앞뒤 좌우로 움직이고 스페이스바로 점프. 어때요? 피씨 게임 조금이라도 해보신 분들은 그냥 바로 아시겠죠? 일부러 이렇게 익숙하고 직관적인 방식으로 만든 거예요. 뭐 복잡한 설명서 같은 거 필요 없이 누구나 바로 뛰어들어서 즐길 수 있도록 말이죠.
자, 이제 어떻게 만드는지도 알았고 어떻게 움직이는지도 알았어요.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남았죠. 그래서 이걸로 도대체 뭘 할 수 있는데? 지금부터 프로젝트 지니가 가진 정말 무한한 가능성, 그 잠재력에 대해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정말 말 그대로 가능성은 무한해요. 예를 들어 게임 개발자라면 머릿속에 있던 아이디어를 그냥 순식간에 플레이 가능한 프로토타입으로 만들어서 바로 테스트해 볼 수 있겠죠. 영화 감독은요? 굳이 비싼 돈 들여서 세트장 지을 필요 없이 가상 공간에서 원하는 장면을 마음껏 연출할 수 있습니다. 교육 분야에서도 대단할 거예요. 학생들이 책으로만 보던 역사적인 사건 현장에 직접 들어가서 체험하며 배우는 거죠. 그리고 예술가들은요, 자기가 그린 그림 속으로 직접 걸어 들어가는 상상만 하던 경험을 현실로 만들 수 있습니다. 이건 그냥 새로운 툴이 하나 나온 수준이 아니에요. 여러 산업의 판도를 완전히 뒤흔들 수 있는 진짜 게임 체인저인 겁니다. 실제로 딥마인드 팀도 이런 말을 했어요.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만든 예술 작품이나 직접 찍은 사진 속으로 들어가 보는 걸 정말 좋아한대요. 그 경험이 언제나 놀랍다고요. 생각해보세요. 내가 찍은 추억의 사진 속으로, 내가 그린 그림 속으로 직접 들어간다. 정말 특별한 경험이겠죠? 어쩌면 이게 지니가 주는 가장 개인적이면서도 가장 강력한 경험일지도 모릅니다.
자, 그런데요. 이렇게 엄청난 기술이지만 당연히 아직 완벽하진 않습니다. 이제부터는 좀 균형 잡힌 시각으로 프로젝트 지니가 지금 당장 가지고 있는 명확한 한계점과 약점들을 솔직하게 한번 짚어보도록 하죠.
지금 보시는 이 화면이 현재 상황을 아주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 왼쪽이 바로 우리가 꿈꾸는 완벽하고 생생한 세상의 모습이죠. 하지만 오른쪽은요, 가끔씩 이미지가 깨지기도 하고 좀 불안정한 지금 현재 프로토타입의 현실입니다. 바로 이 기대와 현실 사이의 격차, 이 격차를 만드는 구체적인 한계들이 뭔지 지금부터 하나씩 까놓고 이야기해보겠습니다.
가장 큰 한계점, 핵심은 바로 이 숫자입니다. 육십 초. 네, 여러분이 어떤 멋진 세상을 만들던 딱 일 분만 탐험할 수 있고 그 후에는 강제로 끝나버립니다. 아직은요.
이 육십 초 제한 말고도 현실적인 문제들이 몇 가지 더 있어요. 일단 조작할 때 약간 느릿느릿하게 반응하는 소위 렉이라고 하죠. 그런 지연 현상이 좀 있고요. 그리고 저작권이 있는 유명한 캐릭터 같은 걸 만들어 달라고 하면 생성이 안 될 때도 많습니다. 또 이걸 쓰려면 꽤 비싼 구글 울트라 구독이 필요하고 초기에는 미국에서만 쓸 수 있다는 지역 제한도 걸려 있었죠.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아직은 누구나 마음 편히 쉽게 즐길 수 있는 단계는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런 한계들은 과연 언제쯤 해결될 수 있을까요? 딥마인드 팀이 계획하고 있는 프로젝트 지니의 다음 단계, 그 미래의 모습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개발팀이 공개한 로드맵을 보면 정말 가슴이 뜁니다. 일단 저 답답했던 육십 초 제한을 넘어서는 건 기본이고요. 앞으로는 세상의 소리, 그러니까 음향 효과나 배경음도 추가될 예정이래요. 거기다 물건을 그냥 보는 게 아니라 직접 집어서 조작할 수도 있게 되고요. 그리고 가장 기대되는 건 친구들이랑 같이 같은 세상에 들어가서 탐험하는 멀티플레이어 기능까지 계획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다 구현되면 지금의 프로토타입과는 정말 비교도 안 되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경험이 되겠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 기술이 우리에게 던지는 좀 더 근본적인 질문에 대해 생각해보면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결국 우리는 이런 질문 앞에 서게 될 겁니다. 만약 에이아이가 만들어낸 세상이 우리가 발딛고 있는 이 현실보다 더 진짜처럼 느껴진다면 그때 과연 현실이란 건 도대체 뭘 의미하게 될까요? 프로젝트 지니는 단순히 놀라운 기술을 보여주는 데서 그치지 않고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우리 스스로 찾아보라는 거대한 숙제를 던져주고 있는지도 모릅니다.